앞에 빔을 쏠 수 있는 구멍이 나 있어요. 어? 수코미? heeheetube 좋아요 꾹꾹. 여기 있는 티톤은 내 캡처카지. 티톤 티톤 달려!
Oh no!
티라노가 타고 있던 티톤 자동차가 고장이 났대요. 아? 쥐야 쥐야, 또 뭐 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티라노는 중고차 매매단지에 갔대요. 뭐? 뭐? 중고차 매매단지? 아, 그냥 자동차 파는 가게라고 생각하면 돼. 브라브라, 어서오세요 손님. 쥐야 쥐야, 브라키오가 자동차 팔고 있는 거야? 어, 브라브라, 히히튜브가 시켰어. 어쨌든 멋진 자동차 좀 보여달라고. 쥐야 쥐야, 자동차 엄청 많은데 얘는 얼마야? 브라브라, 이렇게 땅을 파는 특수 기능이 있어서 어 얘는 이천만 원. 쥐야 쥐야, 오, 이천만 원? 너무 비싼데? 이런 애들도 다 비싸겠지? 특수기능. 에? 타, 타노스 쟨 왜 저기 있니? 어, 세일? 어, 이 자동차는 싸게 판다고 하는 걸 세일이라고 해. 얼마야? 육천 원. 뭐? 이거 육천 원밖에 안 해? 쥐야 쥐야, 타이니소어 빔카를 소개합니다. 어, 새로 나온 건 아니고요. 나온 지 좀 오래됐는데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타이니소어 빔카. 기존의 캡처카랑 모양은 비슷한데 빔을 쏠 수 있는 구멍이 나 있어요. 티톤, 티톤, 티라노, 이제 쟤랑 노는 거 아니야? 쥐야, 쥐야, 모르지. 쟤가 더 멋있으면 그럴 수도. 아, 참고로 이거 마트에서 육천 원, 육천 원 주고 샀어요. 음, 건전지가 포함되어 있어서 요것만 당기면 돼요. 기존의 캡처카랑 비교해보면은 거의 비슷해요. 오, 오! 이걸 누르니까 오, 진짜 뭔가 나와요. 오! 그러면 불을 끄고 한번 살펴볼게요. 쥐야, 쥐야, 껌껌하니 무서운데? 알았어. 여기 이 위에 있는 버튼을 눌러볼게요. 누가 나올까? 오! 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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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노. 두루루루루루루. 브라키오 어딨니? 브라브라, 어우, 내 사진 사진 누가 찍었어? 어? 세 번째는 누가 나올까?
어? 플래시오. 나 불렀어? 근데 나 플래시오 상황극은 안 해준다 너. 어, 미안. 곧 찍어줄게. 뭐가 나올까? 으, 어, 수코미? 어, 수코미는 십사일 목요일날 마트에 풀린다고 해요. 기다란 악어 모양의 수코미무스. 오, 요렇게. 수코미는 요렇게 생겼어요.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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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어, 투판 닥틸루스. 어, 익룡이라고 해요. 안녕, 타니스어 친구들. 누가 학교에 불 껐어? 아야, 눈부셔. 어? 왜 티톤이 둘이야? 얘는 티톤 동생, 뭐, 톤톤이니? 톤톤? 어쨌든 상황극 보고 싶은 공룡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heeheetube 공룡 메카드 영상에 heeheetube 가족 이야기도 올릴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공룡 메카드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구독, 그리고 다른 영상도 같이 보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